안녕하세요. 콜렉터보단 플레이어로입니다. 좀 전에 렉스틱 만드는 조이스틱 만드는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연이어서 조이스틱 소개 하나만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실시간 방송으로 중국에서 온 조이스틱들 박스 여는 거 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요. 거기에서 이어진 영상입니다. 제가 사실 너무 바빠서 영상 찍을 <laughs> 시간이 별로 없어요. 아, 놀고 싶은데, 놀고 싶은데. 근데 이제 댓글 주시는 거 보고 있고 제가 시간 나면 다 해보려고 그래요. 뭐 해보고 싶은데 예, 물리적으로 못하는 부분들은 좀 양해 부탁드리고, 아무튼 생각나는 대로 짬 나면 생각나는 부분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인상 깊었던, 꼭 해드리고 싶었던 게 뭐냐면, 철로 된 조이스틱 구입하고 싶은 마음도 있는데 어떻게 생겼는지 좀 보고 싶다고 하셨어요. 바로 이 조이스틱입니다. 예. 레이저의 <laughs> 판테라 뭐 이런 스타일로 막 좀 스킨을 붙여놓은 스틱인데, 디자인은 그런데 굉장히 좀 되게 웃긴 황당한 스틱이었죠. 예. 외관은 철제입니다. 묵직해요. 예, 그래서 하우징은 가격치고는 굉장히 <laughs> 만족스러운 편입니다. 근데 이제 보면 좀 황당했던 거, 예. 유에스비가 이 밑에 밑판에서 이렇게 <laughs> 나와서 가게끔 되어 있던 것도 조금 황당했고, 그리고 철의 마감도 뭐 도장 자체가 그렇게 나쁘진 않아서, 예, 마감 자체가 그렇게 부족하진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되게 고급스럽지는 또 않은 그런 느낌이죠. 그리고 사실은 이제 그때 영상에서는 안 열어봤는데 끝나고 나서 영상 저 다 열어봤습니다. 그래서 요 레버도 확인을 했고 버튼도 봤는데요. 예, 뭐 좀 확인해봐 달라고 하셔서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케이스는 뒤쪽을 개방, 개봉하게끔 얘네들 다 열면 열립니다. 자, 열어볼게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무발이나 이런 게 <laughs> 고급스러운 부품은 아니에요. 아, 얘도 열어야 열리는구나. 자, 보이시나요? 네. 자, 보시면 이게 버튼은 그러니까 산화의 짭인 것 같은데요. 예, 아무튼 산화짭, 버튼 산화짭. 그리고 이거는 레버는 세이미츠 버튼 짭이죠. 세이미츠 짭이죠. 그리고 사각 가이드고요. 사각 모양이죠. 예, 사각 가이드인데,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렇게 케이블이 숨겨져 있고, 조이스틱 피씨비는 이 안에 이렇게 숨어서 붙어 있습니다. 이 안에 잘, 잘, 잘 보이나? 예. 요, 요게 조이스틱 피씨비예요. 근데 보면 조이스틱 피씨비가 <laughs> 되게 작아요. 예, 작아서, 어, 이 참 이 설, 보여드리기가 그런데, 케이블 타입으로, 이, 그러니까 양면 테이프로 플라스틱 판을 하나 붙여놓고 그 위에다가 조이스틱 피씨비를 케이블 타이를 이렇게 고정해 놓은 형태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뭐 고급스럽진 않습니다. 근데 케이블은 괜찮은 것 같아요. 케이블은 괜찮은 것 같고, 뭐 마감 상태는 보시다시피 깔끔합니다. 어, 깔끔하고, 어, 이 레버는 이 스위치 소리 어떠신가요? 제가 중국산 레버들을, 짬 레버들을 이거저거 많이 써봤는데요. 어, 중국산 짬 레버 중에서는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하는 레버입니다. 제가 사용해 볼 때는 굉장히 괜찮은 편이에요. 어, 스위치 탄성이 꽤 있는 편이고, 예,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버튼들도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기존에 있는 그냥 이 산화 버튼에 비해서 탄성이 이렇게 세다? 그렇지 않고 그 그냥 이 싸구려 <laughs> 치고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버튼이다. 개인적으로는. 예, 그런, 어, 제품이에요. 만약에 이 조이스틱을 사셔서 뭐 커스텀 하고 싶으시다고 하면, 예, 뭐 이 일제 가이드니까 레버만 삼덕사 레버로 교체하셔서 사용하시더라도 뭐 크게 뭐 어렵지 않을 것 같고요. 예, 버튼류들도 삼십 파이니까 삼십 파이 버튼이 총 열두 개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예, 뭐 크게 어려움 없이 커스텀 할 수 있는, 예, 커스텀하는데 어렵지 않은 그런 조이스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락시스틱이랑 비교해서 소음이 얼마나 있느냐 좀 봐달라고 그러셨는데 한번 보세요. 이 얼마나 소, 소음이 있는지 한번 느껴보세요. 스위치 소음이 조금 있는 것 같긴 하지만 버튼도 그렇고 뭐 그렇게 소음이 글쎄요. 한번 비교해서 제가 이어서 락시스틱으로 한번 해볼 테니까 한번 비교해 보세요. 자, 이거는 삼덕사 레버랑 레버로 커스텀한 락시스틱인데요. 자, 락시스틱이랑 좀 전에 보셨던 그 중국 Excellence 스틱인데, 철제 스틱인데, 얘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산화, 이 이 스틱, 락시스틱이 되게 가성비 쩐다라고 했던 이유가 산화 정품 레버랑 산화 정품 버튼을 사용하고 무선이 가능한 어, 조이스틱이라 그래서, 예, 근데 되게 싸게 나왔다 그래서 되게 가성비 쩐다고 그랬었는데, 확실히 이제 산화 정품 레버랑 산화 버튼이니까 조용한 건 사실 이쪽이 조금 더 조용한 것 같아요. 근데 이 중국 스틱도 이 레버나 버튼이, 예, 그렇게 품질 자체가, 어, 부족하지는 않다. 아니야. 물론 이제 정품에 비해서는 떨어지지만 중국 거 치고는 굉장히 나쁘지 않은 감이다. 뭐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소리는 지금 보시면, 예, 이 소리는 모르겠다. 제가 너무 과하게 좀 누르는 감이 없잖아 있긴 한데, 레, 레버 이 스위치 소리는 얘 쪽이 조금 더 큰 것 같긴 합니다. 얘 쪽이 조금 더 큰 것 같긴 한데, 뭐 그래도 가격 생각하면 충분히 해볼 만하지 않나. 아, 그리고 이게 세이미츠 짭 사각이기 때문에, 예, 사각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참 요 레버 사용하기가 애매하실 수 있어요. 저는 사실 이거 originality를 살려 사용하려고 이 세이미츠 짭의 사각을 이제 무각으로 만들어주는 그 가이드를 주문해 놨거든요. 오면 교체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호불호가 있겠지만 이 스틱은 약간 이렇게 락시 스틱은 기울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뒤쪽이 높고 아래쪽이 낮은 형태로 좀 이렇게 높낮이가 있는 편인데, 저는 사실 이런 스틱을 별로 선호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평평한 게 조금 더 좋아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 이게 좋고, 얘는 외관이 하우징이 얘는 일단 플라스틱이거든요. 근데 얘는 철제잖아요. 그래서 또 철제 스틱의 장점이 있고, 무게는 두 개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정확한 건 무게는 재봐야겠지만 비슷한 것 같고, 그래서 어, 뭐 일장이 일단 있지만 그래도 좀 더 부품 들어간 건 얘가 더 고급스럽고 좋긴 한 거고, 그렇다고 해서 얘는 가격 생각해보면 괜찮다. 뭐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 철제 조이스틱 물어보셔서 타오바오에서 구입했고요. 주소는 이렇게 돼요. 샵 오팔사이칠삼칠사 점 월드 점 타오바오 점 컴. 뭐 아무튼 여기가 이 조이스틱 구입한 회사의 홈페이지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뷰릭스 짭 스틱, 이거 미니 뷰릭스 짭이에요. 그래서 짧습니다. 얘가 이백이십팔 위안 곱하기 일 점 칠 정도 하면 돼요. 그리고 이게 길쭉한 스타일의 뷰릭스, 예. 이거 이 하우징은 다 플라스틱 베이스입니다. 전부 다. 밖에서 보면 좀 그럴싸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플라스틱 베이스고, 안에 까보면 이렇게 눈 가리고 아웅이 좀 많아요. <laughs> 예, 보면 이 밖에 있는, 어, 스킨 같은 경우도 그렇게 고급스럽지 않습니다. 예, 근데 가격이 뭐 깡패니까. 아, 그리고 얘는 이, 이, 이 스틱 있죠? 얘는 이백이십팔 위안인데 가격이 좀 싸잖아요. 근데 얘는 레버가 여기에 들어가 있는 레버는 지금 보시는 얘에 들어가 있는 세이미츠 짭 들어있습니다. 버튼들도 같아요, 얘는. 근데 얘는 달라요. 얘는 뭐 들어있냐면 산화 들어있어요. 여기 보면 삼화 써졌죠. 얘는 레버 산화 들어있습니다. 산화 정품 레버 들어있고, 그때 지난번에 테스트할 때 어 얘는 레버 느낌이 다른데 했던 게 산화 정품, 레버는 산화 정품이고 버튼들은 중국 짭들 들어있어요. 그리고 음, 지금 좀 전에 보신 이, 이 스틱이 이 디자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저는 이 디자인, 제가 얘를 구입한 거죠. 그러니까 다 철제 하우징에 이렇게 얘네들이 도색들이 다 달, 다르게 돼 있고, 이 윗부분에 보면 이 커버가 있어서 안에 스킨 교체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형태의 디자인인데, 요런 모델들인데 얘는 이백사십팔 위안이죠. 그리고 얘는 사백, 아, 얘, 얘는 얘랑은 또 다른 거구나. 얘는 이백사십팔 위안이고 얘는 사백이십팔 위안. 어? 아닌데? 아, 이거는 조금 다르네요. 얘는 좀 더 넓은 애다. 얘도 어, 다른 애 들어있는 것 같아요. 제가 산 게 요 모델인 것 같아요. 예, 제가 구입한 게 이 모델 맞습니다. 요렇게 디-, 생긴 디자인. 디자인이 조금 다르죠? 얘는 좀 더 크고 안으로 이렇게 딱 몰려있는, 예, 스타일이죠. 예. 얘랑 얘랑 좀 다르네요. 저는 이백사십팔 위안짜리를 샀습니다. 이백사십팔 위안이면 가격 계산해보면 이사팔 곱하기 일 점 칠 하면 대략 한 사만 이천 원 정도. 배송비 이런 거 하면 그래도 얘도 오만 원 넘어가는구나. 한 오, 육만 원 정도 들었다고 봐야겠네요. 그렇게 가격이 체감하기에 글쎄요, 오, 육만 원 나쁘지 않은 금액인 것 같은데. 뭐 아무튼 판단은 여러분이 각자 하셔야 될 몫이니까 저는 뭐 소개만 하는 걸로. <laughs> 예, 이 타오바오 주소는 이 유튜브 영상에, 예, 그 영상 소개에다가 제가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서 한번 보시고 구입하실 생각이 있으시면 구입도 해보시든가 <laughs> 네, 하세요. 어, 저는 뭐 요, 여기 지금 나와 있는 모델 요, 요 스타일의 조이스틱 하나만 빼고 구입을 다 한 건데, 음, 뭐 저는 이제 구입해봤으니까 사실 더 살 생각은 없습니다. 더 살 생각은 없고, 아 그리고 여기 보면 T 유에스비, 피에스쓰리, 피에스포 삼육공 있잖아요. 이게 옵션으로 아마 갈 거예요. 여기 보면 이 유에스비, 피에스쓰리, 피에스포 삼육공에서 이게 지원하는 거 할 때마다 피씨비들이 달라져서 가격이 아마 추가될 겁니다. 근데 이게 구매대행 맡기고 하면 구매대행 업체들이 이런 것들 잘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답답해가지고 그냥 기본으로 된 것만 샀거든요. 그런 부분이 조금 어려울 수 있겠네요. 자, 오늘은 중국에서 물 건너온, 네, 중국 조이스틱 한번, 예, 뚜껑 열어보고 플레이 하는 것까지 좀 해봤습니다. 뭐 소음도 조금 봤고요. 예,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네, 다음에 또 다른 조이스틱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